안녕하세요. 오늘 반지의 비밀일기를 읽어볼 건데요. 반지의 17권이에요. 일단 이 반지책을 펴볼게요. 원래 16권도 있는데, 일단 반지의 호영이의 취향 테스트 1단 3 바다 바다 샘 땡 불치 일출 인물 일출 일물 땡 또 불치. 괜찮아. 3 바다 일출 일물 다 불어가면 되지. 긍정적. 캐릭터 소개. 댄반지 언제나 즐거운 우주 최강 긍정소녀. 누구와 친구가 된다. 호영이 반지와 멋진 남친. 그런데 어느 날 그 위기를 찾아오는데 응심이 미소녀를 사랑하는 소녀. 냠냠이 응심이와 함께 반지 베프. 언제나 조용히 지내고 싶은 아이. 태풍이 사람들을 항상 다정하게 대하는 따뜻한 아이. 뺀돌이 말썽쟁이 뺀돌이의 위매 면이. 미스민 반지 학교 최고 인기 소녀이자 슈퍼스타. 그런데 그녀에게 말하지 못할 비밀이 있었으니. 태민이 냠냠이 남친. 너무나 멋있는 남친. 저는 봤을 때 호영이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이 태풍이랑 호영이가 인기남인데 둘이 막 하나 둘 셋이 인기남인 거거든요. 일단 넘겨볼까요, 한 장. 뻥월 빵일 화요일 날씨 맑음. 내 친구 미스는 요즘 드라마 연출 중이다. 부럽. 근데 그 드라마의 초대박이 벌어진 것 아닌가? 띠용. 그래서 미스미는 하루아침에 스타가 돼버렸다. 그래서 난 학원 친구들에게 미스미 베프라고 자랑하였다. 나 이 정도면 베프 맞을까요?
학교. 내가 베프지? 아니야. 내가 미스민 베프임. 아니야, 나라고. 서로 베프라며 자기 추정 중. 정작 미스민 태연하게 핸드폰 중인. 난데? 나야, 나라고. 근데 미스민, 너 같이 출연한 오빠 폰 알고 있어? 응? 응. 뭐? 대박, 좋겠다. 놀라보진 최근 짱팬. 혹시 그런 자주 조교 오빠 알고 있어? 당근. 이 대박, 부러워. 역시 놀라운 조조탕 팬. 그때 매점 시원한 게 먹고 싶네. 매점 갔다 와야겠다. 쓱, 와. 잠깐만요, 여러분. 미스미는 좋겠다. 정말 좋겠어. 오빠들은 연락 주고받고 있어서. 안나, 미스미 핸드폰 안에 다른 연예인 번호도 많겠지? 부럽. 갖고 싶다. 미스미 폰. 그러나 오후 더 사건이 터지고 말았어. 응, 없네? 뭐가? 뒤적뒤적. 내 핸드폰. 뭐? 핸드폰이 없어졌다고? 어디 갔지? 정작 얘 미스민 태어난데 뭐 핸드폰이 없어졌다고? 얘들아, 미스민 폰이 없어졌대. 뭐 진짜? 그럼 어떡해. 긴급상황이다. 애들이 더 난리. 미스민 폰은 우리 오빠들이 저장돼 있어. 맞아, 맞아. 만약 그 번호가 나쁜 사람 공에 들어가게 되면, 아, 안 돼! 우리가 먼저 미스민 폰을 찾아야 해! 그리고 일단 인신은 썩어본. 자, 모두 진정하시고 이럴 때는 머리를 써야지. 미스민 폰은 일단 이 주변에 떨어질 가능성이 커. 그러니까 한번 전화를 해볼게. 맞네. 미스민 폰은 벨소리를 찾겠다는 거네. 인심이 똑똑하다. 캬, 짱 똑똑하세요. 안지유. 똑똑해. 똑똑똑똑해. 꾹꾹꾹 꾹꾹. 아. 근데 잠깐 미스민 번호가 너가 베프라며! 야!
근데 손 번쩍. 내가 해볼게. 난 진짜 미스미 폰 번호 알아. 자기만만.
병원 가봐, 병원.
오, 그래, 반지야. 믿을 사람은 너뿐이야. 그러나 뚜두두 엄마는 뭐이니 핸드폰 번호에.
거기 폐사진 찍어야 돼, 폐사진. 엑스레이.
너가 제일 베프라며. 미안. 벅.
응, 응. 아, 진짜?
얘들아, 내 전화 꺼져 있어. 진작 말해주지.
안 뺐어?
그럼 이제 어떡하지? 괜. 이제 교실을 샅샅이 뒤져볼 수밖에 없어.
어.
그래, 맞아. 힘을 내서 교실을 구석구석 찾아보자고.
누구냐?
그런데 잠시 후. 헉, 저건?
누구냐?
반지야, 뭔데 찾았어? 후다다닥, 후다다닥, 후다다닥. 아니, 돈 주었다. 와, 좋겠다. 헤헤헤헤. 아니, 이 사이에 해이해진 거야?
신기하네. 원래 아침부터 거기 재활용 끝나잖아, 거기는?
진정한 생각하는 오빠는 나뿐인 건가? 부들부들, 부들부들. 그렇다면. 얘들아, 내가 좋은 제안 하나 하지. 미스님 폰 핸드폰 도와주면 우리 애는 다 쏜다. 포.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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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야. 뭐, 진짜 의심있자. 열심히 찾아올게. 우르르, 으하, 시간 찾는 건 문제군. 하지만 못 찾아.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
다음에 버려.
그래도 도와줬으니까 아이스크림 쏠 거지? 그래, 약속은 약속이니까.
그걸 뭐하러 버려?
잠시 후 잠깐. 잠깐 기다려.
왜 기쳐?
방에 담아갈게.
찬바람 쐬니까 자꾸 기침하지.
그 미스미 폰도 못 찾고 한 달 용돈도 날아가네. 그런데 진짜 미스미 핸드폰 어디 있는 거냐? 그것은 샤라라라라.
재활용이 뭐.
여기 아이스크림에 아이스크림. 헉, 얘들아, 나 찾은 것 같다.
아예 늘.
미스미 핸드폰. 야, 진짜? 알고 보니 아까 시원한 거 먹으러 매점에 왔다 흘린 것.
그래가.
미스미 너 핸드폰. 오, thank you. 진짜 찾아주는 감동이가 선물로 최신 오빠 통화시켜줄게. 오, 진짜? 부들부들, 부들부들. 야, 감사합니다. 딴따단, 따따단, 따따단, 따따따, 따따따, 따.
그 이후에, 그 술 떡 뗀 이후에,
하지만 얼어서 먹통대. 아, 진짜 아쉽. 그러나 미스는 고마운 마음에 응심이를 새로 싸게 아이스크림 쏘았답니다. 먹고 싶은 건 다 먹어. 야, 신난다. 그리고 응심이 최종에 통화 못한 건 아쉬웠지만 미스미 핸드폰 번호를 찾게 돼서 뿌듯했습니다. 네, 반지일기 끝! 여러분 재밌었죠? 이게 끝이에요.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하나, 둘, 셋. 알바백!